임팩트는 어떤 시점에 맞는 게 임팩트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볼이, 왼손바닥이 볼이라 생각해요. 왼손바닥이. 자, 왼손바닥이 볼이고 이게 페이스면이에요. 자, 공이 그럼 여기 있어요. 공이. 그러면 이 페이스면으로 채로 봐봐요. 공을 칠 때 이렇게 칠 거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칠 거잖아요. 그죠? 근데 대부분이 어때? 이렇게 치려고 한다. 허리도 넣고, 예? 채도 끌고 오고, 축도 잡고, 어깨 잡고, 이렇게 치려고 한다고. 그럼 공이 안 맞잖아. 공이 하면 이렇게 치면 뒷땅이, 이렇게 치면 뒷땅이. 그대로 보세요. 탕, 탕 보세요. 탕. 자, 백스윙 했어요. 허리가 가고, 채가 와서 탕. 예, 이렇게. 그럼 공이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럼 어떻게 쳐야 돼요? 또 이렇게 쳐야 돼요? 또 이렇게 쳐야 돼요? 아니잖아요. 예, 그대로 봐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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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가만히 있어요. 자, 공이 여기 있어요. 그럼 어떻게 쳐야 돼요? 탕, 탕. 가만히 있어요. 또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탕 치고 날 때, 자, 임팩트 때 그대로 출발했는 이 채가 탕 치고 날 때 어때? 예, 두 무릎이 앞을 보도록 이렇게 나란히 있어요. 최초 어드레스 자세로. 자, 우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잖아요. 자, 어드레스를. 자, 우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해요. 어드레스를. 그럼 이 채가 봐봐요. 쭉 갔다가 탕 칠 때 어때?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탕 칠 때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 허리 넣고, 예? 축 잡고, 머리 뒤에 남기고 이러면은 문제가 생긴다고. 이렇게, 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허리는, 자, 허리는 보세요. 가만히 있고 쭉 가서 최초 원위치로 돌아와서 딱 맞추고 채가 빠져나갈 때 허리가 이래 따라가주면, 이걸 저 후방에서 카메라를 찍으면은 허리가 이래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걸 보고 골린이 분들은 이렇게 공이 맞기 전에 허리를 탁 넣어버리면은, 예, 슬라이스가 더 납니다. 자, 손 높이도 그래요. 최초 잡은 손 높이가 여기 있어요. 최초 잡은 손 높이가, 자, 최초 잡은 손 높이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이 높이에서 맞아야 돼요. 그럼 와서 쭉 와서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 이 손 높이에 맞는데 여기서 허리를 탁 넣는 순간에 어때요? 손 높이가 틀려져요. 여기 있어야 될 손 높이가 틀려진 거예요. 이때 헤드 쪽에 스피드가 붙어 있으니 무게가 있으니까 어때요? 돌거나 이때 풀리거나, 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 이때 손 높이가 높으면서 헤드가 이렇게 오픈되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더 심한 슬라이스가 나버리죠. 자, 그래서 임팩트 자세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최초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온다. 최초 어드레스, 최초 어드레스, 어드레스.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자, 백스윙 했어요. 자, 최초 어드레스. 백스윙 했어요. 최초 어드레스. 자, 백스윙도 그래요. 백스윙도.
자, 이게 공이에요. 다시. 자, 이게 공이에요. 그러면 여기 페이스면이 출발했어요. 출발해서 너무 강하게 어때? 강하게, 강하게 이렇게 회전을 하고 이 채가 내 몸하고 강하게 멀어지면 어때? 이 채가 도착할 때까지 어릴 때부터 공친 프로들처럼 기다리면 돼. 끝까지 기다려서 공을 이렇게 맞이하면 돼. 그러면 이 자리 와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 채가 멀리 가면 갈수록 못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럼 이 채가 도착할 때까지 어때? 이쪽 공이 달아나는 거예요. 공이 보세요. 이쪽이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이쪽이 오기 위해서 이쪽이 달아나는 거예요. 달아나니까 어때? 오픈된 채로 맞는다. 그럼 최초 요 어깨가 나란한 시점에 어드레스 때 돌아와서 딱 맞아야 될 이 임팩트가 이렇게 탁 돌아가서 맞는다. 돌아가서 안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이 자, 왼손이 공이에요. 자, 왼손이 공이에요. 그럼 오른손을 갖고 이렇게 한번 백스윙 위치까지 올려보시라고. 자, 백스윙 위치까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갖고 와보세요. 어느 시점 돼서 몸이 안 움직이고 이 손바닥이 이렇게 도착하는지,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도착하는지. 자, 여기서 더 하면 더 오래 기다릴 수 있으면 더 하시면 돼요. 더 오래 기다리면은 더, 자, 봐봐요. 이렇게 허리 놓고 기다리시면 돼요. 뭐 합니다. 저도 지금 하라고 하면 못 해요.